사람은 꼭 차가운 걸 겪어봐야 정신이 들더라고. 삼십 년 전 노후 준비를 얘기하면 그런 건 칠십 넘으면 생각하지 뭐 라며 웃어넘겼었는데 그때가 가장 후회스러워. 나는 돈보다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쓸모라는 걸 몰랐었던 거예요. 팔십 대가 되어보니 다 똑같아지네요. 육십으로 돌아간다면 무조건 준비를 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팔십오 세가 된 김영수 박사입니다. 방금 들려드린 이야기는 제가 만난 한 환자분의 솔직한 후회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수많은 분들을 지켜보며 인생의 말미에 몸보다 먼저 마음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들은 팔십이 넘은 지금에서야 비로소 진정한 후회와 살아있는 지혜를 공통된 목소리로 이야기하십니다. 지금이 남은 삼십 년을 의미 있게 채워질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나만의 쓸모를 찾아 후회 없는 삶이 됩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라올 소중한 지혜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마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일부 노년의 진짜 공포는 쓸모없음이다. 노년의 누군가에게 쓸모없음이 진짜 공포입니다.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고독이 아닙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것은 바로 나는 이제 아무 쓸모도 없는 사람이다라는 감각입니다. 무릎이 아픈 것도 이가 시린 것도 괴롭지만 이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없구나, 이걸 느끼는 순간 마음이 먼저 주저앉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어쩌면 당신도 모르게 비슷한 감정을 느껴본 적은 없으신가요? 칠십육 세 조명수 씨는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동네 어르신들에게 스트레칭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아직도 도움이 된다는 게 이 나이에 사람을 살게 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그 감각입니다. 나는 아직도 쓸모가 있다는 감각. 이것이 노후의 심장을 뛰게 하는 유일한 힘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시점을 지나서야 말합니다. 그때 뭔가 배워둘 걸, 몸이 덜 아플 때 사람을 좀 더 도와볼 걸, 손자 키우는 것 말고 나만의 삶도 챙길 걸. 그래서 지금 당신께 드리고 싶은 한마디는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기 전에 반드시 나의 쓸모를 만들어 두세요. 그건 거창한 자격증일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동네 도서관 책 읽기 봉사, 한 달에 한 번 반찬 나눔, 손주에게 동화책 녹음해주는 일, 아니면 혼자 카메라 켜고 오늘 하루를 기록하는 일도 좋습니다. 당신의 쓸모는 당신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부 건강보다 더 깊은 후회. 단 하나의 선택이 인생을 갈랐다. 팔십 세가 되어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경우가 많죠.
건강을 잃고 나서야 후회하는 것들, 하지만 그 후회보다 더 깊은 아쉬움은 바로 지금 할 수 있었던 일을 미룬 것입니다. 의정부에 홀로 지내는 칠십육 세 양은자 씨. 허리가 점점 굽어 이제는 혼자 목욕탕 가는 것도 버겁다고 합니다. 그녀는 육십이 세에 병원에서 무릎 아프면 운동하지 말라는 말을 듣고 그 후 단 한 번도 몸을 움직이지 않았다고 해요. 그 결과 지금은 진통제로 하루를 버티고 외출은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녀는 후회합니다. 그때 운동을 시작했으면 지금은 좀 덜 아팠을 텐데. 그녀의 후회는 단순히 건강에 대한 것이 아니라 움직일 수 있을 때 누리지 못한 삶에 대한 아쉬움입니다. 비슷한 시기 정반대의 결정을 내린 분이 있습니다. 순천에서 시니어 모델로 활동 중인 팔십일 세 손윤재 씨입니다. 그는 칠십사 세에 복지관 수업에서 포즈를 배웠고 지금은 지역 매거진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거울 앞에 선 게 사십 년 만이었죠. 그런데 그날 이후로 내 주름이 부끄럽지 않게 됐어요. 그는 예쁘게 보이려고 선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다시 사랑하고 싶어서 무대에 섰다고 말합니다. 처음엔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웠지만 한번 무대에 서고 나니 세상이 달라 보였다고 해요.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 이미 한 걸음 늦은 거예요. 그냥 해보는 거예요. 누군가는 주저하다 병원 신세를 졌고 누군가는 두려움 속에서도 무대 조명을 택했습니다. 단 십 분의 결심이 십 년 뒤에 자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었다는 사실이 두 사람의 현재를 갈랐습니다. 그저 십 분이라도 매일 자신에게 투자하는 습관이 십 년 뒤 삶의 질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늦었지라며 시작을 주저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모든 변화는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가능합니다. 노화는 생각보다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찾아옵니다. 하루에 한 동작, 한 걸음, 한 문장이라도 나를 위해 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삼 부 돈이 많았지만 그 돈은 나를 지켜주지 않았다. 경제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충남 보령에 사는 칠십팔 세 최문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남편 사업을 뒷바라지하고 자식 셋을 모두 출가시켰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며 남긴 상가 건물 하나로 노후가 든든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임대 수익은 복잡했고 세금 문제는 손도 대지 못했습니다. 주변 조언 없이 판단한 상가 리모델링은 예상보다 많은 빚을 남겼고 결국 건물을 팔고 남은 건 은행 빚과 고지서뿐이었습니다. 최문자 씨는 말합니다. 남편이 다 하던 걸 내가 해보려고 했는데 이젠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땐 내가 너무 순진했던 거예요. 계산도 세금도 계약도 배워야 했는데 너무 늦게 알았어요.
요즘은 상가가 있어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공실은 늘어나고 임대료는 내리막인데 세금은 줄지 않습니다. 최 씨가 보유했던 상가도 이 년 넘게 절반이 비어 있었고 매달 관리비와 수리비만 나갔습니다. 건물 있으면 뭐해요? 들어오는 돈은 없고 나가는 돈만 늘어요. 그녀는 육십 대 시절을 돌아보며 후회합니다. 그때 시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혼자 여행 가는 법만 배웠지 돈 다루는 법은 안 배웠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 엑셀 하나라도 배워둘 걸 싶어요. 재정이라는 것은 큰 돈을 굴리는 것이 아니라 작은 실수를 줄이는 것입니다. 배우지 않은 채 맞는 노후는 누군가의 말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지금 배워두면 다음 위기에서 스스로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 노후를 지킨 분이 있습니다. 서울 양천구에 사는 칠십구 세 나도현 씨는 조용하지만 안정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는 퇴직하던 해 평생 벌어 모은 돈을 세 개의 통장에 나누어 담았습니다. 이름도 목적도 뚜렷했습니다. 첫 번째는 일상안심 통장. 전체 자산의 절반 이상을 이곳에 넣고 예금과 안정적인 금융상품만으로 운용했습니다. 월세 수입과 연금도 이 계좌로 들어오고 공과금과 생활비 지출도 이 통장에서 관리합니다. 그는 이 통장을 가리켜 이 통장은 매일의 삶을 무너지지 않게 받쳐주는 기둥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뜻밖의 대비 통장. 병원비, 수리비, 장래 준비처럼 예상치 못한 지출을 감당하기 위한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이 와도 이 통장만 보면 마음이 먼저 안 무너져요. 마지막은 하루의 기쁨 통장. 손주에게 주는 용돈, 아내와 마시는 좋은 커피 한 잔, 친구와의 식사, 버킷리스트 여행 준비금까지. 돈으로 사는 건 아니지만 이 통장은 내가 사람답게 사는 걸 잊지 않게 해줍니다. 그는 매달 마지막 날 새 통장을 차분히 정리하며 말합니다. 돈이 줄어도 불안하지 않아요. 숫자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어디에 쓰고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게 내 노후의 중심입니다. 사부 고독보다 더 깊은 후회 가족, 그리고 혼자가 된다는 것. 삶의 끝자락에서 사람들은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건강은 다시 챙기면 되지만 떠난 관계는 돌아오지 않는다. 부산에 혼자 사는 칠십팔 세 강지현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들, 딸은 모두 결혼해 다른 도시로 떠났고 손주 얼굴을 본 지도 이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너무 외로웠어요. 그래서 하루에 두세 번 전화했죠. 답이 없으면 계속 문자도 보내고 주말엔 오라고 졸랐어요. 그렇게 시작된 집착은 결국 단절로 이어졌습니다. 아이들은 점점 멀어졌고 지금은 명절에도 연락이 없습니다. 내가 너무 집요했나 봐요. 사랑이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고독은 조용히 다가오고 그 무게는 생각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혼자인 시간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인 분도 있습니다. 청주에 사는 팔십삼 세 이윤상 씨입니다. 아내와 사별한 후 그는 혼자 살아가는 법을 선택했습니다. 외롭죠. 당연히 외롭죠. 그런데 매일 동네 도서관 가고 일주일에 두 번 탁구 동호회에 나가고 하루 한 끼는 꼭 밖에서 사 먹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내니까 외로움도 조금씩 물러나더군요. 이윤상 씨의 삶은 아주 간단한 원칙 위에 세워졌습니다. 첫째, 하루 한 번은 반드시 누군가와 대화할 것. 둘째, 하루 두 시간은 혼자만의 시간을 온전히 즐길 것. 셋째, 자녀와의 연락은 규칙적으로, 간섭은 절대 없이. 이 원칙은 그에게 균형을 주었습니다. 사람은 관계 안에서 사는 존재지만 그 관계에 끌려가면 결국 자기를 잃게 돼요. 실제로 최근 발표된 서울대 노인의학 연구에 따르면 관계 과부하는 고독보다 더 큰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기대를 끊임없이 맞추려 하다 보면 결국 나를 잃고 맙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적당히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만나려 하지 말고 무조건 매달리지 말고 혼자 있는 연습도 해보는 것. 그렇게 쌓인 자존감은 언젠가 다시 누군가를 만나게 되었을 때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게 해줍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니까 희생한다는 말이 익숙할 수 있지만 그 희생이 기대와 의무가 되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혼자라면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함께라면 그 관계에 얽매이지도 마세요. 균형 잡힌 고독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다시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는 힘을 남겨줍니다. 오부 시간이 많다고 준비된 건 아니다. 남은 시간보다 지금의 자세. 나는 아직 괜찮아. 많은 육십 대가 이렇게 생각하며 노후 준비를 미룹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다고 해서 준비된 삶이 되는 건 아닙니다. 시간이 있어도 방향을 모르고 의지가 약하면 준비는커녕 오히려 더 퇴보하게 됩니다. 칠십칠 세 강미선 씨는 과거 은행원으로 삼십 년간 일했습니다. 퇴직 후 이제 좀 쉬자는 생각으로 삼 년을 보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일과가 없고 점심은 대충 때우고 저녁은 티비를 보며 흘러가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일 년 지나니까 내가 사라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녀는 어느 날 자녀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엄마, 요즘 왜 이렇게 전화가 많아졌어?
그 말이 충격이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의 시간을 소비하며 내 공허함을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 그녀는 삶의 작은 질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오전엔 동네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오후엔 가까운 문화센터에서 스마트폰 활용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엔 유튜브로 요가를 따라 했습니다. 내가 내 하루를 다시 정리하고 있다는 게 기뻤어요. 반면 칠십육 세 박종규 씨는 자녀의 권유로 삼 년 전 요양원에 들어갔습니다. 특별히 아픈 곳은 없었지만 혼자 살던 집에서 자꾸만 불이 꺼지지 않거나 수도를 잠그지 않는 일이 생기면서 가족은 안전을 이유로 요양원을 선택했습니다. 박 씨는 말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조용해요. 시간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요. 박 씨는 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점점 말수가 줄었고 체중도 빠졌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말없이 지내다 보면 생각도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 두 사람의 차이는 같은 시간 속에서도 어떻게 사느냐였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시간은 나를 잊게 만들고 주도적인 시간은 나를 되살립니다. 준비는 바로 오늘을 살아내는 연습에서 시작됩니다. 실제로 한국 고령사회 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후 삼 년 내에 주도적인 활동이 없는 사람은 이후 우울증과 인지 저하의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보다 마음이 먼저 노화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의미 있는 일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커다란 계획이 아니어도 됩니다. 하루에 한 시간 나를 위한 공부, 누군가를 위한 봉사, 또는 손글씨 연습이나 일기 쓰기. 그 작은 시간들이 쌓여 인생의 균형을 되찾아줍니다. 팔십 넘어서 이렇게 살 줄 알았다면 그때 다른 걸 배웠어야 했어요. 이 말은 단지 회한이 아니라 남아있는 삶에 대한 자각입니다. 남은 시간을 바꿀 수 있는 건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우리는 더 나이 들기 전에 지금의 하루를 단단히 붙잡아야 합니다. 시간이 많은 게 아니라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육부 쓸모가 아니라 의미를 찾는 연습. 노후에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는 것은 할 일이 없다는 감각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것은 사실 내가 의미 있는 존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쓸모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미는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경남 밀양에 사는 팔십일 세 하경자 씨는 매주 토요일마다 버스를 타고 도서관에 갑니다. 거기서 그림책을 읽고 녹음해 시각장애인 낭독 봉사 파일을 만듭니다. 누군가 내 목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하면 하루하루가 덜 외로워요. 하 씨는 원래 성격도 내성적이고 목소리도 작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칠십팔 세의 지역 복지관에서 처음 마이크를 잡았을 때 무언가가 달라졌다고 해요.
그땐 쑥스러웠지만 누군가 내 목소리를 기다린다고 생각하니 이상하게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는 자녀들과도 매주 일요일에 통화합니다. 하지만 그 통화의 주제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몸 아픈 이야기, 혼자 있다는 불안이 주를 이뤘다면 지금은 이번 주에 어떤 책을 읽었는지, 누구 목소리를 녹음했는지로 바뀌었습니다. 자녀들 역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며 오히려 더 안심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경기도 화성에 거주하는 팔십삼 세 민창우 씨는 과거 지역 체육회장을 지냈습니다. 퇴직 후 십 년 넘게 사람들을 조직하고 챙기는 일에 익숙했던 그는 어느 순간 그 역할들이 사라지면서 극심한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사람들이 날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는 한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아내가 건넨 한마디가 그의 삶을 바꿨습니다. 이젠 당신이 당신한테 의미 있는 일을 찾아야 할 때야. 그 말을 계기로 민 씨는 동네 초등학교에서 일주일에 한 번 학생들에게 체육놀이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심심풀이였지만 아이들의 반응이 뜨거웠고 지금은 매주 기다려지는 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나이에도 누군가를 웃게 할 수 있구나. 그게 나한텐 너무 소중했어요. 의미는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내 삶을 누군가와 나누는 것, 나만의 시간을 정성스럽게 보내는 것, 작은 일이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것, 그것이 나는 아직도 필요하다는 감각을 심어줍니다. 서울대 노인심리연구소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쓸모를 찾기보다 의미를 찾아내는 노인이 더 오래 건강하고 더 깊은 인간관계를 유지한다. 우리는 언젠가 몸도 느려지고 기억도 흐려질 것입니다. 그러나 의미는 기억보다 오래갑니다. 쓸모없는 사람이란 없습니다. 단지 의미를 잃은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내 삶에서 작고 따뜻한 의미를 되살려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진짜 이유이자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근본적인 태도입니다. 칠 부 혼자서도 잘 산다는 말의 진짜 의미. 노후를 준비한다는 건 결국 혼자서도 괜찮은 삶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단지 외로움을 견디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손길이 없어도 스스로의 일상을 안전하게 돌볼 수 있는 구조, 그것이 진짜 자립된 노후의 시작이다. 인천 계양구에 혼자 사는 팔십육 세 정재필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내는 칠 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자녀들은 모두 외국에 나가 있습니다. 처음엔 슬픔이 컸습니다. 일 년 넘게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고 냉장고엔 찬밥과 물만 들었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전구 하나가 나갔습니다. 그 작은 사건이 그의 삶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날 새벽 두 시에 전구를 교체하려고 의자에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요.
혼자서 아무에게도 전화 못하고 두 시간 동안 바닥에 누워 있었죠. 그는 그날 이후로 철저하게 혼자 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세끼 식단을 표로 짰고 주 일 회 반찬 배달 서비스를 신청했습니다. 동네 의원과 약국, 택시기사 번호를 손바닥 크기의 수첩에 적었습니다. 아파트 경비실과도 정기적으로 안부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고립되기 전에 연결되어 있어야 해요. 정재필 씨는 매주 수요일이면 구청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매달 일 회 친구들과 동네 산책 모임도 만듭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제는 누가 날 챙겨주지 않아도 스스로를 잘 돌보고 있어요. 반면 팔십이 세 서지훈 씨는 아직도 자식들에게 의지합니다. 내가 뭘 하겠어. 다 자식이 해줘야지. 병원 예약, 공과금 납부, 세금 정리까지 모두 자녀들이 알아서 해줍니다. 하지만 자녀들은 점점 피곤해지고 관계는 날이 갈수록 삐걱거립니다. 요즘은 애들도 전화를 잘 안 해요. 왜 이렇게 야박한지. 하지만 서 씨의 주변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전화 안 받는 게 아니라 전화가 부담스러운 거야. 누군가에게 전적으로 의지하면 관계는 곧 의무가 되고 사랑은 피로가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삶을 설계할 줄 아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실제로 대한고령사회정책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칠십오 세 이후 독립생활 만족도는 경제력보다 생활 주도성과 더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스스로 일과를 계획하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노인이 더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연습해야 합니다. 약속 없이 혼자 밥을 먹는 연습, 혼자 병원 가는 연습, 혼자 시간 보내는 연습. 그 연습은 나를 독립된 존재로 만들어주고 어느 날 누군가의 도움 없이도 단단히 서 있을 수 있게 합니다. 혼자라는 건 결핍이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없다고 해서 내가 무너지지 않는 삶, 그것이 진짜 준비된 노후입니다. 팔 부 후회 없는 마지막 잘 떠나는 지혜. 어떻게 살아야 잘 떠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난 아직 멀었어. 죽음은 노인들 이야기지. 지금은 건강하니까 나중에 생각하지. 하지만 죽음은 나이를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죽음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언제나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다만 우리가 모른 척 했을 뿐입니다. 전북 익산에 살던 팔십일 세 박순례 씨는 암말기 판정을 받은 후 가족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겠구나. 내가 죽음을 준비하지 않은 채 살아온 사람이었단 걸. 그녀는 퇴직 후 이십 년 건강검진도 미루고 유언도 쓰지 않고 자식과도 마지막 이야기 한번 꺼내지 않았습니다. 내가 떠난 뒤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할 걸 이제야 알겠어. 그녀는 눈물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은 준비하는 사람에겐 고요한 마무리가 되지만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겐 사랑하는 사람을 휘청이게 만드는 폭풍이 됩니다. 반대로 강원도 속초에 사는 팔십사 세 최민수 씨는 자신의 삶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모든 것을 계획했습니다. 건강검진은 매년 받았고 생전 유언장을 작성해 두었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장례 절차와 재산 정리도 미리 명확히 해두었죠. 언제든 떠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남은 하루하루가 더 소중해졌어요. 그는 말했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남은 삶의 질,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억이 달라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웰다잉을 준비하는 자세는 역설적으로 웰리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나의 마지막을 스스로 결정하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부담이 아닌 평안을 남기는 것. 이것이 팔십 세가 되어서야 깨닫는 가장 큰 지혜 중 하나입니다. 마무리. 지금 당신의 하루가 십 년 후 당신을 만듭니다. 돌아보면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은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운동을 시작했느냐, 포기했느냐, 통장을 나눴느냐, 그냥 썼느냐, 사랑을 기다렸느냐, 쥐어짜냈느냐, 배움을 멈췄느냐, 이어갔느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나의 쓸모를 찾고 의미를 만들어갔느냐. 그 조용한 선택들이 칠십 대를 만들고 팔십 대를 바꾸고 지금의 나를 만든 겁니다. 팔십 넘어서 이렇게 살 줄 알았다면 그때 다른 걸 배웠어야 했어요. 이 말을 이제는 후회가 아닌 자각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누구도 완벽한 준비를 하고 노후를 맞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스스로를 중심에 놓는 연습, 그걸 시작하면 늦은 나이에도 삶은 다시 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단 한 줄의 용기라도 더해졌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나눠주세요. 나는 지금부터 이것 하나만은 실천하겠습니다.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앞으로도 지혜로운 하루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의 노후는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오늘부터 다시 시작해 볼까요? 감사합니다. 박사 김영수였습니다.